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그냥 계속 가. 가다 보면 길이 생겨. 어느 사제가 아버님을 모시고 중풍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신 어머니께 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나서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때는 어머님이 중풍으로 누워 계셔서 어머니께는 알리지 못하고 아버지의 장례미사를 거행하였습니다. 며칠 후에 그 사제가 와서 도저히 앞으로 사제로 살지 못하겠다 라고 합니다. 마음이 아파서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그래서 사제직을 포기하고 떠나기로 마음의 결정을 짓고 왔답니다. 그래서 저는 한마디만 했습니다. 사제 서품을 받았으니 그냥 계속 가. 가다 보면 길이 생겨. 믿고 그냥 계속 가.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파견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당부 말씀을 하셨습니다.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절대 돈도 가져가지 마라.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리길을 가야 할 사람은 세끼 밥을 준비하고 만리길을 갈 사람은 석 달 양식을 마련해야 한다. 그런데 열두 제자는 아무것도 지닌 것이 없이 둘씩 파견되었습니다. 순례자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많은 짐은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또한 순례자가 무엇을 많이 가지면 유혹이 많습니다. 무언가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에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내적인 유혹입니다. 이 내적 유혹으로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항상 부족하다, 부족하다 라고 외치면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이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께 대한 믿음으로 세상에서 주님의 일을 하다가 닥쳐오는 풍랑과 시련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에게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께 대한 믿음으로 앞으로 닥쳐올 시련과 고통을 극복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다만 열두 제자는 각자에게 알맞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굳게 믿었고, 그리고 제자들은 각자에게 알맞은 은총을 받아서 부족함 없이 예수님께서 주신 순례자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언젠가 잠을 자다가 꿈을 꾸는데 제 앞에 커다란 나무가 있고 생명을 가는 길이라는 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옆에는 어른 한 분이 계셔서 저를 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으로 가는 길을 나선 지 얼마 안 되어 날은 저물고 길은 험해지고 다리에 힘은 빠지고 아프고 힘들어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저앉아 앞에 가시던 어른께 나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어르신, 왜 이렇게 힘든 길로 저를 이끄십니까? 왜 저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십니까? 이제 저는 더는 걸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외치자 어르신께서는 가던 길을 멈추시고 돌아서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나에 대한 믿음이 어디 갔느냐? 나는 너를 사랑하기에 이 길을 택한 것이니 그러니 믿고 따라서 오거라. 그때야 제가 그 사제에게 했던 그냥 믿고 가, 가다 보면 길이 생겨 라는 말씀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 나를 믿고 따라라 라는 주님의 은혜로운 말씀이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우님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만 의지하고 하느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하느님이 주신 것을 입고 하느님이 마련해 주신 집에서 지내라. 이제 어떤 일이 닥쳐오더라도 그냥 주님 믿고 계속하십시오. 가다 보면 반드시 고우님들에게 알맞은 길이 생겨 있을 것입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과 권능을 믿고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기도하는 동안 마음속에 일어나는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시는 기적을 체험하면서 고우님들 모두에게도 알맞게 주어진 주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가는 섭리의 길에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